G투어 12승을 가지고 있는 최민욱 프로입니다. 여기 자꾸 최민욱 프로가 최초로 상금을 타 가느냐, 제가 승을 챙기느냐에 걸려 있는데,
아, 나이스 보기. 동생이 상금 챙겨주려고 또.
<laughs>
잘 쳤다.
오케이, 선 뺏었어.
아, 이건 인정.
<laughs> Thank you.
이건 인정.
Wow, 똑바로네.
와우.
와, 사이클링 버디. 민욱이 몸 풀렸다 이제. 야,
형 여기서 보니까 형 엉덩이가 오리궁뎅이. <laughs>
<laughs> 전반 나인 돌았는데 한 타차 제가 지고 있어요. 첫 홀에 지고 있다가 역전했다가 다시 지고 있네.
그렇죠?
아, 이거 다 뒤집어도 뒤집어도 다시 뒤집어지는.
제가 염장승부 최초로 이제 형을 꺾는 사람이 되겠죠?
최초 승리자가 되겠다.
그렇죠. 각오는 최초 승리자가 되겠다.
오케이. 저는 약간 그런 거 있어요. 끝에서 잘해요. 아, 내가 그러니까 별로 좋지 않은 소린데.
별로 좋지 않은 소린데? <laughs>
아.
와,
백스핀 안 나왔어. 와우.
이번 진짜 호들갑 떨면서 쳤다. 샷이 무서워가지고.
야, 야, 300. 와, 너무 잘 친다.
나이스.
자, 일단 민우이가 친 걸 봤을 땐 two on은 절대 안 될 것 같고요.
곤란한데.
<laughs> 자, 그러기에 저는 세게보다는 <laughs> 살리고, 어차피 3 on이니까. 아, 거리가 안 나서 괜찮을 것 같아요.
뭐 그냥 너무 good shot.
번트 됐다, 번트.
Two on 되겠는데 이것도?
러프면 좋다. 러프면 좋은데,
나랑 별 차이가 없어.
그치, 왼쪽으로 찔러쳐서 80에서 90을 남기고 싶은데, 80에서 90이면은 지금 저희 야드지로 봤을 때 여기가 150, 200 좀 안 되게 쳐야 되는, 200을 좀 안 되게.
그치?
자, 제가 말한 대로 왼쪽으로 찔러갔는데, 아, 근데 좋아 보여. 좋아 보여요. 80 나오면 딱 오르막해서, 그렇죠. 자, 작전 성공.
우와!
나이스. 제공을 향해 날아가고 있는데, 아, 뒤에서 붙이겠다.
아,
딱 100m 남긴 것 같은데?
50대네? 95? 오케이, 쏘쏘. 58뻑? P 50.
<laughs> 뻥 나왔다.
아, 뻑도 칠 필요 없어. 그냥 쳐.
그치. 조금 짧아도 뭐.
네, 짧아도 좋고.
오히려 뻥 치다가 백스핀 나오면 그게 더 짧아서.
치기 전에 말이 많은 거 봤을 땐 잘 칠 것 같은데. 야, 이거 잘 쳤다. 와!
좋았어, 형.
와우.
오케이.
너무 좋은 위치다, 저기.
너무 좋은 위치.
야, 저거보다 더 잘 붙일 수는 있긴 하겠지만. <laughs>
컨시됐다.
그렇지. 민욱이보다만 붙이면 돼.
근데 원래 내가 뒤에서 넣으면 또 앞에 사람이 또 힘이 들어가니까.
아, 그러니까. 이게 또 넣으면 안 되거든, 민욱이가. 놓쳐야 되거든. <laughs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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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야 내가 따라잡는다. 와, 나이스 이글.
그럼 내가 두 번째 이글.
두 번째 이글이다.
그러니까 첫 번째.
게스트 중에 1등이네. 1, 첫 번째 이글입니다. <laughs> 축하합니다.
아,
와우!
축하합니다.
아!
<laughs> 세 번째 이글 축하드립니다.
우리가 다 했다!
세 번째 이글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3번입니다. 기호 3번. 오!
우와.
오! 아, 살았어요. 아이언이라 살았어요. 도로 맞으면 이거 위험한, 페어웨이네? 오.
백스윙. 오, 적게 나왔다.
벙커 전 우측 러프.
차라리 낫다, 우측이.
이 길 좋은데, 러프, 나이스.
최단거리.
오, 그러네.
아하.
거리 비슷하게 남았네. 그래서 또 기선제압을 착 멋지게 하면 좋을 텐데.
도롱이 형이 러프에서 12m 컸던 기억이 있습니다.
퍼터로 바뀌네.
제 기억에는. <laughs> 근데 그때가 50m였으니까 지금 95m니까 대략 24m가 클 수 있는 <laughs> 확률이 있어요.
아씨. 심각.
확률이.
아, 배로 늘어나요? 거리가 넣을수록?
예, 저 확률로 계산하기 때문에.
드라이버가 그렇게 나가고 싶은데.
아이, 잘 쳐버렸네.
방향이 아쉽네. 아, 괜히 틀었다. 괜히 틀었어.
잘 친다, 형.
약간 밀었어야 됐는데.
이럴 때 불러주지. 형 뭔가 그때 약간 좀 이럴 때 삐리 할 때, <laughs> 정신 없을 때.
<laughs> 아이레테 못 쳤어. 자, 쳤습니다. 와, 또 끼아오. 쳤다 하면 끼아오인데 이거 어떡합니까?
멈춰줘!
와. 재미없다. 촬영 접자. <laughs>
따라오지 마라! <laughs> 따라오지 마라.
와, 잘 쳤어.
아, 진짜. 그만 좀 따라와요, 형.
여러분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쫓아가고 있습니다.
아니, 도대체 이게 누굴 위한 거예요, 형?
응?
<laughs>
너가 이기면 상금이 있지만 내가 이기면 내가 구독자분들께 선물 하나씩 늘어나거든.
아, 그런 거예요?
응. 아, 그렇다고 너무 신경 쓰지 말고. <laughs> 너는 상금 타갈, 아니야.
갑자기 막,
아니야. 너 상금 타갈라 해.
공이, 이상하게 만들어요.
그렇다 사람들이 널 미워하지 않을 거야. <laughs> 이게 러프 맞고 붙을 것 같아. 맞아? 그거 노렸어?
낮게, 그냥.
맞고? 튕겨서? 여기서 쓰고. 어?
Nice.
와.
홀, stop.
이쯤에서 이제 멈출 것 같아.
Nice.
와, 대박이다. 방금 마스터즈를 본 줄 알았어요. 마스터즈.
오! 이 치자마자 3초 만에 소리 나면 잘 친 거래요.
아, 5m 왼쪽이겠다.
어이씨, 잘 친 거예요, 사실.
스탑.
이게 정상적인 공략.
쳐. 너 라이 알려주겠네.
<laughs>
기분 좋아하는 표정. <laughs>
이게 뒤돌아 있으니까 좋네. 와. 아휴. 오, 잠깐만. 이거 아니지. 속도 붙으면 안 되지, 너. 정신 차려. 멈춰줘, 지금쯤. 멈춰야 돼. 들어가는 것도 안 돼. 진짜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<laughs> 그만해. 아, 돈이 이렇게 많았던 건가?
그러니까 내가 내게 세가지고 잘 안 보였지.
그러니까요. 하나도 안 먹은 것처럼 보여가지고.
자, 작전 성공이다. 와. 아니, 퍼터를 다 넣어요, 다 넣어. 와. 아, 이거 힘드네. 나이스.
나이스.
나무를.
오! 에러, 에러. 에러, 에러.
그래, 에러.
<laughs> 라이트 1500. 라이트 1500. 공 똑바로.
아, 안쪽 맞긴 했네.
예, 오류. 오류, 오류.
아, 좋다 말았네.
와.
봐봐요. 땡기게 되죠? 아, 네, 살아. 좋아요, 좋아.
배팅 적게 나와 다행이다. 아, 러프로 빠질까봐, 이렇게.
야, 저 벙커 벙커 사이에 넣는다고?
아니, 거기까지
벙커랑 페어웨이 사이를.
안 쳤는데, 갔겠네.
와.
좋아요, 좋아. 와, 쳤다 하면 그냥 이거 지나갔다 뒤로 내려오겠다. 오!
사실 뭐 이런 것쯤이야 일상이다 보니까 전 놀랍지 않아요. <laughs>
<laughs> 와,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
오, 형도 근데 굴러서 붙었다 이거. <laughs>
괜찮아. 지나가서 2m 안쪽이라, 3m 안쪽이잖아, 어쨌든.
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
이게 왜 우측으로 틀었지?
아, 약해, 약해, 약해.
야, 이걸 약하게 쳤어?
<laughs> 내려오세요. 네, 내려오세요. 저리 가세요.
아, 이거 약하게 쳤어? 아. Wow. Good fade.
너 멈춰. 벙커까지 가면 안 되잖아. 오케이.
또 어프로치에서 붙이겠다는 그런 못된 심보를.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아, 진짜 good shot이야.
좋아, 좋아, 좋아. 자, 바로 접니다, 이제.
어쩜 이렇게 똑바로 톡톡 잘 톡 칠까?
딱 러프 직전까. 어?
똑같이 갔어.
볼 스피드가 별로 좀 차이 나는데 똑같이 않네?
응.
끼어 안 해?
오, 잘 쳤다, 이거. 들어갔다. 와우!
세구나.
어우, 오케이. 라이 여기까지.
세도 좋아요, 좋아요.
직. 오케이, 뒤로 직.
뒤로 좋아요.
나이스. 형. 들어갈 뻔했어.
아, 들어갔어야 되네. 덩크 트링. 와, 쳤다 하면 끼어오면 이건
근데 예상했던 수치가 아니어서 사실 이번 거는. <laughs>
늘 있던 일이라고 하면서 굉장히 약간 흡족하고 만족스러운 느낌으로
나 이제.
땡겼어?
아니야, 가져와. <laughs>
와, 이거 땡겼어?
멘탈에 손상을 입은 <laughs> 동욱이 형.
와, 이걸 땡겨쳤네.
내 탓하라. 아. 잠깐만, 이거
아, 속상하구만.
끊어가야 되면.
내리막이 심해서. 와우. 너무 잘 쳤어.
Good fade.
Nice, nice.
예. 감사합니다. 역시 나는 내 채널에서만 못 치는 거였어.
어?
<laughs> 내 채널에서 내가 못 치는 거였어.
아. <laughs>
<laughs> 페이드.
좋아요. 딱 러프예요, 이러면. 오히려 좋아.
러프로 노린 건가요?
그만 가.
최단거리다.
그만 가. 그만 가, 그만 가, 그만 가.
와우, 대박. 말도 안 돼.
오.
왜 형 이번에 백스핀이 낮게 나와주면 thank you인데 안 나오면 오케이, 안 나와도 러프.
벙커. 안 나와도 러프나 앞핀.
한번 우측은 못 돌리겠고. 와, 컨택 실수다 이거.
아쉽다.
백스핀 3900 나와 다행이다.
오, 그래도 스탑.
아,
이거 백스핀 너무 적게 나왔는데?
뻑이다 뻑.
크겠다.
응.
그만 가.
<laughs> 백스핀 너무 로우로 맞았어. <laughs> 부푼 이글의 꿈을 안았지만 실패한.
아, 그러니까 <laughs> 꿈은 이글이었지만.
<laughs>
아, 세다. 잠깐만. 야!
사람이 욕심이 들어가니까 이게 실수를 하기 시작하네요.
진짜 욕심 한 그득이었어. <laughs>
오우.
이것도 세? 내 옆이네. 내가 또 라이 알려주게. 어?
근데
내가 더 가깝. 아, 이어하기라.
이건 아니지.
야, 라이가 겹치는 것 같은데. 야, 이어하기라 좋구나.
여보, 형한테 하는 거 보고 따라했어. 지금 따라하고 있어.
뭐? 뭐?
형이 방금 손으로 이 모양을 약간 만들더라고.
그치, 손으로 이렇게 살짝 내 손이 그린이다 라고 하면서 제 그린을 만들면서.
네.
아, 너무 잘해. 퍼터를 놓치질 않네. 아, 퍼터, 아니, 퍼터 오랜만에 해가지고 나는 살짝 기대했거든.
1등. 네. <laughs> 네.
<laughs> 오랜만에 하잖아.
1등 갑니다. 1등 갑니다. Nice. Nice 버디. 와우.
만족. 아, 더 이상은 벌어지면 안 돼. <laughs> 남은 홀 세 홀, 타수는 내 타차.
남은 세월. 내 타차.
사실 제가 잘 치기보다는 최민욱의 실수를 바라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
아예 편해. <laughs>
<laughs> 너무 게스트를 배려하나 봐. 너무 편하게 만들어줘.
아예 편해.
Wow. Wow.
Off the way.
Good shot.
Good shot, good shot.
Good shot, good shot.
어우, good shot.
찻. 저겠죠? 아.
왜 저죠?
모르겠어요.
<laughs>
모르겠어요. 또 끼아웃 지겨워. 와.
아이, 컨시도 못 받았네.
끼아웃 지겨워, 지겨워.
<laughs> 아, 이런 날 시합을 했었어야 되는데, 이런 오늘 컨디션이 우승인데.
왜 난,
<laughs> 와우. 샷이글? 샷이글 하면 몰라.
아이! 나 경사 많아.
<laughs>
나 왜 경사가 많아?
그러니까 형 경사가 많아.
아, 또 머리 아픈 퍼터를 남겼구만.
지끈지끈합니다.
아, 4도 5도 봐야 되네. 와, 진짜 많다.
5도.
이 내가 파하고 앉아있네. 야하. 아니, 지금 12개 넣으면 60타 아닌가? 60타? 여기가 파 73이네. <laughs> 와, 어떻게 이렇게 치지?
압도적인 스코어를 만들어 놓겠습니다.
이거 잘못됐다. 조금 많이 돌지만 그래도, 아, 좀 지나갔다.
아, 55. 너무 크다.
조금 어휴.
53 쳤어야 되는데.
일단 2,000원을 좀 넣고 올까?
네? <laughs> 누가 형?
<laughs> 나.
형, 형, 아, 형.
<laughs> 나. 왜 가능성이 그거밖에 없잖아. <laughs> 홀인원을 노리고.
오! 느낌 있어. 5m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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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역시 볼 스피드 53이었어.
왜 기분이 좋지가 않지? 왜 이렇게 긴 퍼터 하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. <laughs>
퍼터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요?
롱퍼터 오랜만에 봐.
<laughs> 느낌이?
좋은가요?
오, 15m 잘 쳤다.
거리감은 좋았는데 좀 많이 봤구나.
네.
아쉽구만.
아쉽습니다. 잘 쳤다. 아, 쏘했어. 아이고. 아이고, 오히려 6타처럼 벌어지게 생겼습니다, 여러분.
와, 너무 넣고 싶었나 보다. 너무 세게 쳤다. 아이고, 참.
아이. <laughs>
이걸 세게 쳤어. 이걸.
끝까지 집중력을 놓지 않는군요.
아이고.
<laughs>
아이고, 힘들어. <laughs> 아, 근데 드라이버 치려고?
쳐보려고요. 쳐봐야지.
근데 오늘 되는 날이야. <laughs> 되는 날에 안 죽더라고.
아니지. 근데 생각해보니까 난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어딜 건 스코어를 지키는 수밖에 없어.
벙커 빠질 것.
칠 필요가 없네.
<laughs> 그치.
으아.
오, 아, 근데도 살았어요. 러프 맞고 페어웨이로 도로?
엽, 엽, 엽.
러프 맞고 페어웨이로.
오케이.
나이스.
아, 샷이 마음에 안 들어.
오늘 민우 폼 미쳤네. <laughs> 아, 잘못 말했어.
<laughs>
아, 160 났겠는데? 더 가야 돼, 더 가야 돼, 더 가야 돼. 아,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갔네.
오케이. 쏘쏘.
자, 동아, 그래도 버디 해야 돼.
염돈웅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우.
아, 이거 짧은가?
짧다, 이거.
아, 풀스윙 다 왜 안 했니? <laughs> 왜 다 안 했어? 왜 컨트롤 했어? 와, 쳤다 하면 끼아웃, 쳤다 하면 끼아웃.
잘 쳤다, 컨트롤. 내려가!
이거 내려가나 보다.
내려가야죠. 내려가야죠.
와.
내려가야죠. 내려가야죠. 컨시드 받아야죠.
와.
빡, 끝.
와.
<laughs>
몇 번? 9번? 피칭?
비 컨트롤.
와.
피칭 컨트롤.
야, 근데 너무 잘 쳤다. 근데 한타 차로 안 져서 그나마 나.
<laughs>
<laughs>
잘 쳤다. 여기서 경사 바뀔 텐데. 들어갔다. 마스콜. 아. <laughs>
화면이 훅 지나갈 때 마치 제 심장 같았어요.
맞아. 나이스. 아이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 많았었습니다.
네, 아이.
아, 첫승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아이.
아, 근데 역시 대상은 다르네요.
네.
아, 첫 버디! 이겼네. 아, 좋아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그리고 저희 시상이 있거든요. 시상.
시상.
네, 저희가 지금 이 아니, 또
근데 솔직히 이거 시상 맞나요? 도박 아닌가요? <laughs> 아니, 맞잖아요, 솔직히.
복불복이 사실 저도 이게 지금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둘 다 그건 아니니까.
이거 만져봐 흔들어 보면 되나?
어쨌든 아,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
<laughs>
혹시 의심스러우시면 뽑고 나서 반대편 걸 보여드릴게요.
아니, 그 느껴볼 수 있잖아.
제발 제발 민욱이가 상금을 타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한번 이제 뽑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거든요.
이 두께, 아니, 두께를 봐야 돼, 두께. 아니, 그래.
<laughs>
두께 봐야 돼요. 이렇게. 아, 이거 진짜 곤란한데. 저는 그냥 왼쪽 가겠습니다. 왼쪽.
아, 이쪽이요?
예.
알겠습니다. 자, 뽑아서 펼쳐서 보여주세요.
왼쪽.
저도 모르겠어요. 뭐가 들었는지. 이거, 짜지 말고, 째지 말고.
오.
어, 왜요?
아.
<laughs> 왜? <laughs>
이거 아니지. 이러고 노는 거 아니지. 염돈웅의 환호성과 축하 박수.
축하드립니다. 여러분, 이거 의심스러울까봐 여기 보여드리는데.
의심 안 해요, 형. 제가 비록 못 뽑았지만, 예, 또 돈웅 형이 또 좋은 일에 쓸 거라고 생각하고, 예, 저는 오늘의 이 염장 승부의 이 베스트 스코어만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올해 우승, 작년엔 우승 없이 대상 했는데, 올해는 우승도 하고 대상도 하고, 아, 나 내가 해야 되는데?
맞아요. 아, 뭐, 또.
저거 외쳐야 돼, 이제. 염장승부 해야 돼.
<laughs> 또 해야 돼.
<laughs> 그렇지. 내가 고생하셨습니다 하면, 알지? 너무
돈도 안 받고 시키는 게 맞네. <laughs>
멋진 경기 잘 봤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.
염장 승부!
승부!